광물이 부족합니다. 넌 재밌겠지.
정말 부족해.
에이, 네. 아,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에이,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나에 대한 충성심을 입증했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뭐, 네. 계속. 에이, 뭔 일이 있? 에이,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후방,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 네, 무슨 일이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해물 때문에 거긴 건설할 수 없습니다.
저그가 저기 화염 방사기를 가져오길 잘했어.
기지가 지금 위험해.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멋지지 않아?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뭔 일이?
전
에이, 깜짝이야.
말씀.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광물을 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어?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동맹이 위험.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뭔 일 있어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후방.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화력 지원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말 조심.
그렇죠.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시죠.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연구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사실 제 이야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잘 들립니다. 무슨
계속하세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에게 은폐 유닛이 있다. 탐지기를 사용해라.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가스나 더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가 간다.
그렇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왜 거기에 건설한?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무슨 잘 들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싸움 났다. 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가스나 더 채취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말씀하시죠.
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탐사 준비 완료.
에이. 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안녕들 하신가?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뭔 일 있어요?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아, 반갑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해.
난 죽으면 죽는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스가 더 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반갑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탐사 준비 완료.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시죠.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는 사이.
여기 점점 더
가스가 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야기이기도 하죠.
집중광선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출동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잘래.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아예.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부족해.
수신 중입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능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뭐라고요?
왜, 진정하시고. 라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목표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조준경 가동. 사냥을
가스나 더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명을 주십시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잘 쓰라고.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한테 살래?
자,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본부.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마음대로 하세요.
방해물 때문에 거기엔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화면 잡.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예.
수신 중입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적과 교전이 놈들이 동맹 기지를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가능하시죠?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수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보급품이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기지가 지금 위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보급품이 부족해.
준비 끝났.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죽으면 죽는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무슨 일이죠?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나 죽으면 죽는다.
명령을 주십시오.
조준경 가동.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출동 준비 완료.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시스템 가동.
어느 지역에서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나한테 살래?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마주쳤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명령을 수신. 고. 좋습니다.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바닥났나 봐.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한테 살래?
무인기 소환. 안 좋은 일이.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친구여, 정말 잘해주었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에이, 깜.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방해물 때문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후방 무슨 일이지? 계속하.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뭔? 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 무슨 일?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네. 후방 지원 대기.
해가 졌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식군주가 감지되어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싸움 났다. 또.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아, 그놈의 규정, 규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연구가 완료됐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가서 뒤집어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부족해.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채취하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정말 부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예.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광물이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말씀하십시오, 사령관. 좌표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좌표 대기 중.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좌표를 대기 중입니다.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야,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지능적인 악당아.
망령 전투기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은폐를 할 줄 아는군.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우리도 맞추어 대응해야 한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공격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업그레이드가
시간 정지 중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쓰라고.
적을 쳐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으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동맹이 위험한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아, 예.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최대 속력으로 보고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신호 대기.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최대 속력.
안 좋은 일인가요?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안 돼. 거기엔 건설 못 해.
좌표를 보고드립니다. 대기. 좌표를 보내십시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쏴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보급품이 부족해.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대기 중입니다. 벡터 계산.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공격 대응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공격 대응으로 망령 전투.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라저 대기 중입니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라.
망령 전투 명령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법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정말.
알겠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최대 속력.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시작이군. 최대 속력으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사실 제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망령 전투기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최대 속력으로. 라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사실 제 이야기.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이도 완료.
보고드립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쏴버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을 멈추겠다.
정말 부족해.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쏴버려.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네가 이겼어. 아, 네. 자기도 분발해야겠네.
하, 이거 큰일 났군.